미래 일들의 개요를 다시 한번 가서 보시면 교회 시대가 끝날 때 예수 그리스도의 공중 강림이 이루어지면서 예수님의 몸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몸이 홀연히 변화가 되고 부활하고 이렇게 해서 공중으로 이제 채 올라가는 그런 일이 생기고, 땅에는 칠 년 동안 환란기, 그 다음에 저 위에서는 성도들의 그런 심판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 혼인 만찬이 있고, 그래서 이게 이제 끝난 다음에 예수님이 땅에 올리브산에 발을 내려놓으시고 그러고 나서 이제 이십오 장에 가서 양과 염소 민족들에 대한 심판이 있어서 환란기를 통과했지만 믿지 않는 모든 자들은 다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환란기를 통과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가운데 그 믿음을 가진 자들, 이 사람들 교회 아닙니다. 교회는 이미 칠 년 전에 휴거가 됐으니까 이 환란을 통과한 이 환란기 성도들은 천년왕국으로 들어가는 그런 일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 끝에 기록이 돼 있어요. 천년왕국이 끝난 다음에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는 이러한 구조로 성경이 명백하게 돼 있는 거예요. 이거를 부인할 어떤 근거나 건덕지가 정말 하나도 없습니다. 성경이 있는 그대로 여러분이 가서 요한계시록 십팔 장, 십구 장, 이십 장, 이십일 장 가서 보시면 이 구조로 그렇게 이제 돼 있어요.